스가랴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나누겠습니다. 스가랴 육 장은 네 대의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 환상으로 시작됩니다. 두 산은 청동으로 되어 있고 병거들은 각각 다른 색의 말이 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병거들이 온 땅을 두루다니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천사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나라와 역사를 주관하시고 그분의 계획이 흔들림 없이 진행된다는 선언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세우시고 그의 머리에 왕관을 씌우라고 명령하십니다. 여호수아는 장차 오실 싹, 곧 메시아를 예표합니다. 그는 성전을 건축하고 제사장과 왕의 직분을 동시에 감당하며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화목하게 하실 분을 보여줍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확신을 갖게 됩니다. 첫째는 세상의 혼란과 변화 속에서도 역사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상황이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은 그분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둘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영원한 왕이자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불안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화목과 소망을 붙들고 오늘도 담대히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